옛날 옛적 모든 사람들이 과일과 물고기를 주식으로 삼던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이 시대에 사람들은 서로 만나면 경계를 풀지 않았고 탈취당할까 끊임없이 불안해했습니다. 자연 상태라 불리는 이 시대는 모두가 모두에 대항해 싸우는 시대였으며 평범한 하루가 생존을 위한 전투가 되곤 했습니다. 마을의 중심에는 푸스라는 닉네임을 가진 노인이 있었습니다. 푸스는 여행가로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며 수많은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서로 싸우고 다투는 것을 보며 냉소적으로 말하곤 했습니다. 이러다 너희들 정말로 모두가 모두를 적으로 만드는 꼴을 당할 게야. 어느 날 밤, 마을 사람들은 낡은 공동체 회관에 모여 도난 사건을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여러 집에서 먹을 것이 감쪽같이 사라진 것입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의심했고 회의가 격해질수록 목소리는 높아져갔습니다. 자연 상태에서의 불신과 불안정이 실체화된 순간이었습니다. 이때 푸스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말했다. 사람들이여, 만약 우리가 이렇게 의심과 불신 속에서 사는 것을 계속한다면 결국에는 불행과 고통만을 얻을 것입니다. 이제 외부의 침입자나 도둑에 대항해 하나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한 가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바로 우리 모두의 약속, 사회계약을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말을 처음 듣고 의아해했습니다. 푸스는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어떤 한 사람에게 우리의 신뢰와 권한을 맡기고 그 자를 통해 공동체의 룰과 질서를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것입니다. 한 젊은이가 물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우리를 지배하게 되나요? 푸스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 모든 사람의 안전과 번영을 위한 길잡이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 자를 선택함으로써 우리가 서로에게 져야 할 책임을 기억하게 됩니다. 회의는 계속되었으나 이번엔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논의는 진지했고 사람들은 마침내 어떤 식으로든 신뢰가 필요한 상황임을 깨달았습니다. 여러 주 전까지 마을에서 대장장이로 일했던 리암이라는 사람이 그 주권자로 선택되었습니다. 리암은 가장 믿음직하다는 평가를 받았고 책임감을 가진 우두머리가 될 것이라 여겨졌습니다. 리암과 함께 마을 사람들은 계약서를 작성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것, 리암이 설정한 규범과 법률에 따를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 계약으로 인해 사람들은 안정감을 찾기 시작했고 마을은 점차 평화롭고 번창하는 곳으로 변해갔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다른 마을들도 이 새로운 체제를 도입하기 시작했고 멀리 있는 괴물, 즉 리바이어던처럼 강력한 중앙 권력을 형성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푸스의 제안은 단순한 생존에서 벗어나 사람들이 함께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무의미한 싸움을 피할 수 있었고 리더의 지도 아래 진정한 평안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자연 상태의 혼란에서 벗어나 계약과 신뢰로 세운 새로운 삶을 통해 행복을 찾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옛날, 비록 전설로 남았지만 푸스의 깊은 통찰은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날 작은 마을에 유난히 호기심 많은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루크였고 그는 항상 주변의 세상과 사람들에 대한 의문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을의 사람들은 종종 그를 보고 왜 그렇게 많은 질문을 하니? 하고 묻곤 했습니다. 루크는 자신이 그 이유를 찾고 있다고 답하곤 했습니다. 루크는 장 자크 루소의 자연 상태론이라는 이론에 대해 알게 되었고 그 순간부터 그의 머릿속은 궁금증과 상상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는 인간이 태어났을 때의 상태와 그 상태가 어떻게 변화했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특히 인간이 자연 상태에서는 본래 자유롭고 평등하다는 루소의 주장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는 그가 늘 꿈꿨던 세상과도 같았기 때문입니다. 호기심은 결국 그를 행동으로 옮기게 만들었습니다. 어느 맑은 날 그는 마을 밖에 있는 숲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한 가지 실험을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실험은 바로 자신이 자연 상태의 인간이 되어보는 것이었습니다. 마을의 삶에서는 일상의 규칙과 사회적 기대가 따랐지만 숲에서는 아무도 그를 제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숲풀 사이를 달리고 원하는 대로 시간을 보내며 자연과 하나 됨을 느꼈습니다. 루크는 숲속의 삶에서 자신이 점점 더 자유로워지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사람이 만들어낸 벽이나 경계 없이 지낼 수 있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그는 동시에 인간이 혼자서는 완전한 행복을 느끼기 어렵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서로 의지하고 도움을 주고받으며 살아가는 이유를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사회라는 것이 단순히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라 서로에게 필요한 것들이 공유되는 공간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숲속에서의 생활을 마치고 마을로 돌아온 루크는 마을 사람들에게 루소의 자연상태론과 그가 숲에서 배운 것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그저 재미있는 이야기거리로 여겼지만 이야기를 듣다 보니 점점 루크의 말에서 큰 가르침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자연 상태에서의 자유와 현대 사회의 불평등에 대해 말하며 이러한 불평등을 극복하기 위해 어떻게 상호 존중과 협력이 필요한지를 강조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를 통해 각자가 가진 고유한 자유와 권리를 인식하게 되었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함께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소년의 숲속 모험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에 큰 변화를 일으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루크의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자연 속에서의 자유로움과 공동체 속에서의 조화로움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가치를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을은 조금씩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 나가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이는 루소가 말했던 일반 의지가 실현되는 순간이었으며 소년의 용기 있는 실험이 가져다준 작은 기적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 평화로운 마을에 효율적 이타주의자가 되기로 결심한 남자 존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피터 싱어의 책을 읽고 깊은 감명을 받아 자신의 삶을 인류와 사회의 이익을 위해 바치기로 했습니다. 그의 목표는 단순한 선행을 넘어서 가능한 최대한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으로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이었습니다. 존은 우선 자선 단체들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무작정 길을 걸으며 모금을 하는 자선단체에 돈을 건네거나 누구나 알고 있는 큰 자선기구에 기부하는 대신 각 단체의 자금 사용 내역과 투명성, 그리고 진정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는지를 검토했습니다. 그의 연구는 그를 세계 곳곳의 작은 자선단체들과 연결시켜 주었고 이는 때때로 그의 친구들이나 가족들에게 이해되지 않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왜 근처 고아원을 돕지 않고 아프리카 반대편에 있는 단체에 기부하는 거야? 친구 중 하나가 물었습니다. 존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이 고아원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조사한 바로는 이 아프리카의 단체는 같은 돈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알았거든.
존은 단지 돈을 기부하는 것을 넘어서 자신의 전문성을 활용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는 데이터 분석가였고 데이터를 통해 자선단체들이 그들의 자원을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도록 도왔습니다. 그는 밤낮으로 자원봉사를 하며 그들의 성과를 측정하고 모든 기부금이 최대한의 영향을 미치도록 전략을 세웠습니다. 어느 날 존의 이야기는 지역 매체의 주목을 받게 되었고 그는 인터뷰에 응하게 되었습니다. 기자가 물었습니다. 당신의 효율적 이타주의 접근이 당신의 개인적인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요? 존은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어요. 모두가 제가 미쳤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제 결정을 확신합니다. 이 삶을 통해 저는 매일매일 제가 누군가에게 정말 의미 있는 변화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단지 기부를 넘어서 내가 가진 역량을 최적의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에 큰 만족을 느낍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일부는 그의 철학에 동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들은 작은 커뮤니티를 형성하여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과학적 증거와 분석을 통해 더 효과적인 자선 활동의 길을 모색했습니다. 이렇듯 존의 작은 시작은 결과적으로 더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점차 큰 단체들에 대한 맹목적인 신뢰에서 벗어나 데이터와 실질적인 영향력을 중시하는 사고로 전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노력과 자원을 조금 더 전략적으로 활용하게 되었고 이는 많은 이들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존의 노력은 단지 그가 살던 마을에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접근 방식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더욱 널리 알려졌고 점차 더 많은 사람들이 운동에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지역사회의 경계를 넘어 전 세계에 걸쳐 협력하며 가장 필요한 곳에 가장 효과적으로 도움을 주기 위한 방법을 연구하고 실행해 나갔습니다. 이 한 사람의 결심과 행동이 전 세계에 걸쳐 퍼져나갔고 그 많은 사람들은 오늘도 존처럼 그들의 자원을 최대한 효과적으로 쓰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날마다 이 질문을 마음에 새기며 살아갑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가진 것으로 세상에 가장 큰 선을 남길 수 있을까? 네 번째 이야기한 평화로운 작은 마을에 살고 있는 필립은 평범한 목수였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의자나 책상을 만들며 지냈지만 그의 작품들은 그다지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만든 것들이 단지 일상적인 물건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삶을 바꿔놓은 기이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날 필립은 마을 시장에서 우연히 철학책을 발견하고는 무작정 그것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 책은 엘리자베스 앤스콤의 인텐션이었고 필립은 책을 통해 의도라는 개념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필립은 매일 작업을 할 때 자신의 행동에 어떠한 의도가 숨어 있는지 깊이 생각하게 되었고 어떤 날에는 한참을 들여 만든 의자를 보며 내가 이 의자를 만든 이유는 단지 팔아서 돈을 벌기 위한 것일까? 아니면 사람들에게 편안한 안식처를 제공하고 싶었던 것일까?
라며 고민했습니다. 앤스콤의 이론에 영향을 받은 필립은 자신의 의도를 중시하기 시작했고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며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한 달쯤 지나서 필립은 마을의 작은 공원 한쪽에 나무로 만든 예술작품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벤치처럼 보였지만 각 부분에는 필립의 깊은 의도가 담겨 있었습니다. 벤치의 손잡이에는 각기 다른 동물 모양의 장식이 새겨져 있었고 앉는 부분에는 별이 빛나는 하늘의 그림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 작품은 필립이 아이들에게 자연의 다양성에 대한 경외심과 밤하늘의 무한함을 느끼게 하기 위해 만든 것이었습니다. 그의 작품을 본 마을 사람들은 그저 벤치 하나를 넘어서는 감동을 느꼈습니다. 필립의 작업에는 그가 책에서 배운 의도가 뚜렷하게 표현되어 있어 모든 마을 사람들은 그의 작품 속에서 각자의 이야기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마침내 필립은 앤스콤의 행위 이론이란 자신이 무언가를 만들 때 더욱 진실하고 의미 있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해주는 중요한 관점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단지 물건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의미를 전달하는 존재가 된 것이었습니다. 그 후로도 필립은 항상 자신의 작업에 깊은 의도를 담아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의 작품은 더 이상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매일 삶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필립의 작품을 통해 자신의 삶의 목적과 의도를 찾는 데 영감을 받았고 그의 작품은 지식과 철학의 힘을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결국 핸스콤의 이론이 필립과 마을 사람들이 삶을 풍요롭게 했던 이 이야기처럼 우리도 우리의 의도를 성찰함으로써 우리의 삶과 행동을 더 의미 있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